여러분은 알트코인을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큰 변동성으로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주는 것이 알트코인 투자의 근거가 된다면 반은 맞고 반은 틀리셨습니다. 비트코인은 여러 번의 반감기를 맞이하며 이천이십오 년 현재 예전 같은 변동성을 기대하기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알트코인 투자와 선물 투자를 병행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코인을 포함하여 앞으로 여러분이 투자하는 알트코인이 수익을 가져다줄 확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알트코인의 본질에 대해서 설명해드릴 예정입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국경 없이 거래가 가능한 디지털 금, 그리고 코인의 시작을 알린 블록체인 기술의 선두주자였습니다. 문제는 그것이 전부였죠. 비트코인은 멀리 있는 사람의 목소리를 듣게 해주는 전화기와 같았습니다. 현재 거의 모든 것을 해주는 스마트폰과 반대로 전화 이외에 다른 기능을 하지 못했죠. 그리고 바로 뒤 이더리움이라는 알트코인이 처음 등장했고 비트코인의 화폐가치 거래 이외에도 스마트 계약과 같은 다양한 프로젝트가 가능한 생태계를 만들었지만 혁명이라 불리던 이더리움도 결국 느린 계약 속도와 높은 네트워크 수수료 등으로 현재에 와서는 구시대적 코인이라는 프레임이 씌워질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마치 스마트폰 이전의 피처폰처럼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알트코인 섹터는 무한할 것만 같았던 이더리움의 백 배 상승의 길을 반드시 뒤따라갈 것이라고 분석되는 코인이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엄청난 대박 수익은 아닐지라도 꾸준히 수익 실현하는 포트폴리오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희 차트일보에서 진행하는 정말 파격적인 이벤트 하나 소개해드릴 건데요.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무상으로 여러분의 투자 시드 머니를 원 플러스 원으로 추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입니다. 먼저 이런 파격적인 이벤트를 할 수 있게 된 이유부터 설명드려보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 리플 airdrop 이벤트 이후 다른 이벤트를 계속해서 원하시다 보니 많은 고민 끝에 저희 차트일보 채널 홍보와 마케팅에 사용하던 광고 비용을 대폭 줄이고 구독자 여러분들께 나눠드리기로 결정한 건데요. 타 채널뿐만 아니라 저희 차트일보도 이전까진 홍보 마케팅 비용을 구독자분들의 멤버십 비용이나 채널 수익 등으로 충당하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저희 차트일보는 광고에 사용하던 비용들을 여러분께 나눠드리며 함께 성장하는 것으로 마케팅 전략을 바꿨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가 가능했습니다. 이벤트 내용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작하시는 시드 원 플러스 원을 추가로 지급해드리고 있고 그 금액이 십만 원부터 최대 오백만 원까지 여러분이 받고자 하는 시드 금액 적든 많든 상관없이 그대로 추가 지급해드릴 겁니다. 이번 이벤트 멤버십 가입도 필요 없고 단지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 가능한 이벤트고요. 그만큼 여러분이 댓글과 좋아요 같은 채널 활동에도 더욱 힘써주셔야 저희 마케팅 전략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여 방법도 매우 간단하니까 빠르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완료하셨다면 현재 시청 중이신 영상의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 더보기란에 차트일보 공식 카카오톡 채널 주소가 있습니다. 이 주소 클릭하시면 이렇게 일 번에 성함과 연락처, 이 번 영상 하단 소통방 번호라고 나오는데요. 일 번에는 구독자님 성함과 연락처 입력해주시고 이 번에는 사 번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신 다음 현재 영상 댓글에도 참여 완료 댓글과 함께 휴대폰 번호 뒷자리만 같이 적어서 참여 완료 뒷자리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정상적으로 완료됩니다. 이중으로 확인하는 이유는 사실 저번 리플 이벤트에서 타 채널의 악용 의심 사례가 나오기도 했었고 중복해서 당첨되지 않고 가능한 많은 분이 이벤트를 받아가 보실 수 있게 신청인과 구독자님이 맞는지 확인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큰 금액이 걸려있는 이벤트인 만큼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꼭 카카오톡과 댓글 모두 작성해 주셔야 이벤트 정상적으로 참여되는 점 참고해주세요. 벌써 추가 시드 받으셔서 원금 이상 수익 보신 분들도 계시니까요. 의심은 잠시 접어두시고 얼른 신청하셔서 금액 소진 전에 추가 시드 받아 안정적인 투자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파격적인 이벤트다 보니까 설명이 길었네요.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알트코인 투자에 있어서 어 뭔가 정확한 방향성을 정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 준비했고요. 코인 투자는 정말 실시간의 싸움입니다. 다른 금융상품이나 거래 시간이 정해져 있는 주식 같은 건 여러분의 본업과 투자를 정확하게 구분해서 판단할 수 있는 여유가 있지만 코인 투자는 실시간 단위의 대응이 이뤄지지 못하면 손실을 그대로 떠안아 버리는 경우가 꽤 있죠. 아마 여러분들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또 그만큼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다면 엄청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알트코인을 투자할 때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바로 내가 투자하려는 코인이 이 수많은 코인 생태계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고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솔라나인데요. 이 코인은 제가 트럼프 밈코인 나왔을 때도 실시간 소통방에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 코인입니다. 트럼프 밈코인과 솔라나가 무슨 연관이 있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 만 팔천 퍼센트 상승한 트럼프 밈코인, 이 코인을 발행한 네트워크가 바로 솔라나입니다. 저는 이때 무섭게 상승하는 트럼프 밈코인의 투자를 추천드리지 못했습니다. 트럼프 밈코인은 그저 트럼프를 상징하는 투기성 코인이기 때문이었어요. 언제 떨어질지 예측이 불가능하고 이 코인은 기능과 쓸모가 전혀 없었거든요. 하지만 이 밈코인 네트워크가 솔라나라는 것에 주목했고 저는 실시간으로 솔라나 매수를 추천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밈코인의 엄청난 상승과 함께 보시는 것처럼 네트워크 발행을 해준 솔라나도 육십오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면서 코인 투자는 투기가 아니라 근거 있는 투자를 해야 된다는 오늘 이야기할 핵심에 대해서 보여준 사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알트코인의 가치는 확장성에 있기 때문인데요. 이 솔라나 코인은 정말 무한한 확장성을 가졌는데요. 확장성이 왜 중요하냐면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코인 리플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리플은 결제와 금융 섹터에 들어가는 코인입니다. 리플의 에스이씨 소송이 종료되면서 일월에 엄청난 가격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 금융 섹터의 코인이 결정적으로 보여줘야 할 금융 시스템이 마련되거나 기술적인 생태계 확장 같은 제일 중요한 소식은 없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합니다. 결국 에스이씨 소송 종료 같은 이벤트성 이슈에 반응한 시장의 가격 변동은 다시 제자리를 찾아왔는데요. 그렇다고 리플이 폭락할 거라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기대감에 반응한 시장이 다시 사그라들었다고 보고 있는 건데요. 하지만 역시나 리플은 현재 금융 생태계 발전을 위해 리플의 유에스디씨라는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처와 규모를 늘려가며 진정한 금융 테마 코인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리플은 금융결제 섹터에 속한 코인인 만큼 거시 요인과 이슈 호재에 대한 파이가 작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트럼프 취임식 때 칠십오 퍼센트 상승을 보여준 솔라나와 달리 별다른 가격 변동을 보여주지 못했죠. 솔라나는 트럼프 밈코인 발행이라는 호재를 통해 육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외에도 솔라나는 수많은 섹터에 뿌리를 내린 레이어 원 블록체인 코인으로서 스마트 계약과 엔에프티, DeFi 섹터와 밈코인 섹터, 그리고 에이아이까지 이외에도 다양한 생태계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트럼프 밈코인으로 인한 상승폭과 비슷한 상승을 보여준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는 DeFi 섹터의 점유율 사십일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덱스 거래소의 lockup 자산도 삼십억 달러를 넘기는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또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유니스왑과 팬케이크스왑 같은 다른 덱스 거래소는 거래량이 감소하는 데 반해 솔라나 기반의 레이디움은 주간 거래량 삼백십일억 달러 이상을 상승시키면서 다른 거래소와는 완벽히 decoupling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국 이런 요인들이 솔라나를 칠십오 퍼센트나 상승시켰고요. DeFi 전략을 강화한 것이 상승의 근거가 되었죠. 이처럼 솔라나 생태계는 워낙 거대해서 다양한 분야와 테마의 호재가 솔라나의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환경에 있습니다. 아직도 긴가민가 하는 분들에게 몇 가지 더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의 상승에는 솔라나 웹쓰리 블록체인 기술이 들어간 스마트폰 사가 출시되면서 솔라나 생태계의 접근성이 편해지고 엔에프티 보상 등을 토대로 솔라나의 상승 근거가 되었습니다. 또 이천이십삼 년 구월 상승에는 비자와의 파트너십 체결로 솔라나 유에스디씨 해외 결제 테마의 호재 이슈와 함께 상승을 했던 것을 여러분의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현재로 다시 돌아와서 솔라나는 이티에프 승인 절차를 정식 인정받았고 현재 승인 대기 상태에 있는데요. 우리는 이렇게 모두가 아는 호재 말고 솔라나 생태계에 엮여있는 다양한 테마의 이슈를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솔라나의 유동성 staking 프로토콜 마리네이드 파이낸스의 급성장에 주목해야 합니다. 유동성 staking이라는 것은 나의 자산 유동성은 그대로 가지되 staking까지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최고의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솔라나 열 개가 있습니다. 이 솔라나를 이용하여 투자도 하고 싶고 이자놀이도 하고 싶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솔라나 다섯 개는 staking을 통해 은행의 예금처럼 정기이자를 받고 나머지 오 솔라나는 최근 유망한 코인으로 바꿔 투자를 진행합니다. 그렇게 되면 staking에 잠겨버린 오 솔라나는 사용하지 못하고 남은 오 솔라나만큼의 자산만 운용이 가능합니다. staking을 위해서는 담보가 되는 코인을 잠궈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마리네이드 파이낸스에 솔라나를 staking하게 되면 마리네이드 솔라나라는 staking 증표 코인을 줍니다. 마리네이드 솔라나는 솔라나와 일 대일로 매칭되는 값어치가 있기 때문에 그 말은 열 개의 솔라나로 staking 열 개와 열 개 가치의 투자 자산을 운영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엄청난 기능이죠. 그리고 수익 실현 이후 staking을 멈추고 싶다면 마리네이드 솔라나를 매수하여 마리네이드 파이낸스에 돌려주면 십 솔라나와 그동안의 staking 이자를 함께 돌려받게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솔라나 열 개를 예치한 이후에 마리네이드 솔라나 열 개로 카미노나 솔랜드 같은 DeFi 프로토콜에서 다시 솔라나 열 개를 대출받아 추가로 솔라나 열 개를 더 예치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레버리지 staking이라는 건데요. 단점은 대출 시점보다 솔라나의 가치가 떨어지면 손해를 볼 수 있다는 점이 있지만 staking의 장점인 이자 보상으로 그 가치 하락이 상쇄되면 원금을 보장받으며 무한한 이자 생산이 가능해지는 이런 방법의 투자도 가능합니다. 이번 취임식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밈코인 발행 네트워크 이더리움을 선택하지 않고 솔라나를 선택한 이유도 알 수 있는데요. 이더리움과 비슷하거나 더 높은 수준의 기술력과 생태계를 이용하면서도 사천 배나 빠른 transaction 속도와 최대 사만 배 저렴한 수수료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도 한몫했습니다. 돈 욕심쟁이인 트럼프가 밈코인 발행에 솔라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던 이유, 그리고 최근 제이피모건과 블랙록 같은 자산기관들이 솔라나에 주목하는 이유, 이 모든 요인들의 관계가 오늘 영상을 통해 해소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솔라나 투자를 망설이신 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지금 솔라나를 매수하라는 거냐 말라는 거냐가 관건이겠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현재 솔라나를 매수하기에 아주 좋은 타이밍이라고 보여집니다. 솔라나 생태계의 세부 섹터 알트코인도 분명히 좋은 투자 선택이 될 수 있지만 오늘 영상으로 모두 소개해드리기엔 무리가 있고, 투자가 본업이 아닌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일 일어나는 변동성을 체크하며 실시간으로 대응하긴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영상으로는 섣불리 추천드리기가 어려우니 오늘 영상을 통해 솔라나만 매수하셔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솔라나 차트 함께 봐보겠습니다. 솔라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차트 분석적인 면에서 접근하더라도 cup and handle 패턴 보이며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장기간 이어진 매물대에 상단 채널의 저항을 깨고 돌파 상승 이후 기술적 조정을 맞게 되었지만 이천이십사 년 매물대 상단 채널의 저항선이 중요 지지선으로 작용하면서 기술 조정 단계의 하방 이탈을 지지하고 곧바로 반등하면서 현재 하락세에서 일 차 지지선은 상승 변곡점인 이 부분으로 보고 있고, 지지를 받지 못하고 흘러내린다면 이 차 지지선으로 이전 매물대 지지 저항선을 근거로 이 부분을 보고 있고, 현재 시점에서 분할 매수하시고 하락세를 이어간다면 일 차 지지선에서 추가 매수하시고 이 차 지지선에서 추가 매수하시는 방법으로 투자하시고, 피보나치 되돌림을 근거로 분할 익절하는 구간은 삼십육만 일천 원 구간 그리고 사십만 구천 원 구간에서 전량 매도하시면 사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실현 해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투자하실 때 이동평균선과 다른 보조지표 활용하셔서 추세 이탈 확인하시는 건 필수입니다. 그것 또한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실시간의 영역이다 보니 현재 녹화하고 있는 시점에서 모두 대응은 어렵고 제 관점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 투자에 조금 미숙한 부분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차트일보에서 많은 보조지표와 실제 매매 기록을 토대로 만든 매수매도 사인 지표가 있는데, 이 지표 사용하시면 수많은 보조지표 비교하고 추세 확인하고 또 거시경제까지 확인하면서 투자하는 어려움 없이 초보자분들도 아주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솔라나 매수 말씀드렸던 일월 십칠일도 보시면 이 지표는 이미 일월 십육일에 매수 사인이 나온 상태고, 이 지표는 매우 보수적으로 설계되어 있다 보니 최대 상승폭의 수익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추세 이탈과 다양한 보조지표의 매도세를 체크하면 바로 매도 신호를 주면서 절대 손해를 보지 않는 안정적인 투자를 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작년부터 이 지표만 사용해 매수 매도 진행했다고 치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영상 앞쪽에 말씀드린 투자시드 지원 이벤트와 이 지표 동시에 활용하시면 그 효율이 더 극대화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나중에는 이 매매 지표가 참고용이 되고 본인 판단으로 투자할 수 있는 능력이 분명히 생기실 겁니다. 그렇게 수익 나시면 저희 차트일보 멤버십도 가입해주시고 소통방에서 고맙다며 상품권도 보내주시고 하는 분들 계신데, 저희 차트일보는 구독자분들의 마음만 받는 걸로 하고 저희 채널 활동에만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모두 솔라나 매수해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